어, 이거 제가 쓴 거 아닌가 싶을 정도로 사연이 있었는데 마인드카페 전문 상담사에 댓글이 안 달렸더라고요.
아,
제가 일중독도 심하고 자꾸만 일에 제 모든 체력을 써버리네요. 무엇보다 사람들한테 이제 겁이 나요.
안녕하세요. 사연을 읽어주는 여자 사읽녀 이혜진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마인드카페 심리연구소 소장님을 저희가 초청했는데요. 인사 한번 부탁드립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네, 아토마스 마인드카페 심리연구소 소장으로 있습니다. 이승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정말 너무 영광인 것 같아요. 사실 요즘에 심적으로 되게 많이 힘들었거든요.
아, 네.
<laughs> 그래서 특별히 이런 기회가 있어서 오늘 저와 비슷한 사연을 가져왔어요. 어, 이거 제가 쓴 거 아닌가 싶을 정도로 사연이 있었는데 마인드카페 전문 상담사에 댓글이 안 달렸더라고요.
아, 네.
그래서 오늘 소장님이 한번 얘기해 주셨으면 좋겠어서 제가 일단 먼저 사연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스물일곱 살 여성입니다. 아이티 회사에서 약 일 년 가까이 근무를 했었어요. 저는 대학생 시절까지만 해도 자존감이 높고 굉장히 긍정적이고 사람들과 잘 어울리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회사에 들어가면서부터 인턴 기간 동안 잘릴 수도 있겠다라는 압박감과 동기들과의 경쟁 속에서 제가 굉장히 작아졌습니다. 매번 반복되는 철야와 주말 근무 속에 한 시간 자고 출근하고 회사에서 해 뜨는 걸 보고 어느 날부터는 일하는데 아무 이유 없이 눈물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내가 원하던 삶은 이게 아닌데 박탈감이 컸고 일하는데 집중도 안 되고 회의 시간에는 고개를 들지 못할 정도로 무기력합니다. 일은 해야 하는데 집중하기 위해 스스로 다리를 꼬집고 시작해서 양쪽 다리에 흉터까지 남게 되었습니다. 퇴사를 하고 쉬면서 명상도 하고 책도 읽어보고 싶지만 경제적인 문제로 그만둘 수 없는 상황입니다. 우울감도 계속 있고 업무 능력도 저하가 됩니다. 우울하고 답답하고 사는 게 재미없고 그냥 다른 나라로 떠나서 나를 모르는 사람들과 지내고 싶네요. 저는 개인적인 성향이 강한 사람인데 집단주의 사회에서 윗사람 눈치도 봐야 하고 사는 게 너무나도 힘들어요. 제가 일중독도 심하고 자꾸만 일에 제 모든 체력을 써버리네요. 무엇보다 사람들한테 이제 겁이 나요.
일단 마음이 너무 아픕니다. 마음이 너무 아픈 게 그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여기에 이제 들어 있는데요. 어떤 내용이냐면 많은 분들이 실질적으로 뭐 대외적인 어떤 생활을 한다거나 뭐 회사 생활을 한다거나 할 때 자신을 굉장히 많이 잃으세요. 그 자신을 잃는다는 얘기가 초점이 나에게 맞춰지는 게 아니라 외부의 무언가로 맞춰지면서 생활이 엉망이 되는 거죠. 조금 더 전문적인 용어를 섞어서 말씀을 드리자면은 정체성을 잃게 됩니다. 이 정체성을 잃게 된다는 것은 내 몸의 주인이 내가 아니라는 이야기예요. 근데 대표적으로 나올 수 있는 행동이 자신의 다리를 꼬집는다는 얘기를 해주셨는데요. 어, 이 부분이 저는 굉장히 마음이 아팠습니다.
양쪽 다리 흉터까지 남게 될 정도로 꼬집는다는 말이 음, 기존에는 이런 행동을 하시지 않으셨을 거예요. 않으셨을 텐데 이런 행동을 하면서 자신에게 상처를 주면서 그곳에서 머물기 위해서 애를 쓴다. 네, 자신을 굉장히 많이 잃은 부분이죠. 그리고 참 중요한 부분이 들어있는데 무기력, 무력함이라는 말을 해주셨어요.
네.
이 무력함에 이르게 되는 그 프로세스, 과정에 대한 이해가 좀 필요한데요.
네.
이 이해를 하시고 나면은 이제 무엇을 하셔야 되는지, 요 우리 마카님이 필요하신 게 무엇인지, 참, 그리고 더해서 이 사연에 좀 공감을 크게 하시는 우리 예진님이 <laughs> 하셔야 되는 게 무엇인지 이 답도 좀 찾을 수 있겠는데요.
네. 네.
자, 그 무기력에 이르는 과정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보면은 음, 열심히 살지 않는 분들이 무력해진다라는 이런 얘기 들어보신 적은 없을 거예요.
네.
이건 무슨 얘기냐면은 네, 최초의 시기에 어떤 목표를 갖게 되느냐가 굉장히 중요한데, 네, 예를 들어서 여기 이제 사연을 남겨주신 마카님 같은 경우에는 목표가 인턴 기간 동안 잘릴 수 있겠구나라는 것과 굉장히 연관이 되실 거예요.
어, 어,
뭐 예를 들자면 인턴 기간 동안 안 잘리기.
어,
이 목표는 심리적으로 건강한 목표의 기준에 사실 부합되는 목표가 아니에요. 그건 무슨 말이냐면 실패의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목표를 이미 설정을 하신 것이고, 그러면 결과는 뻔합니다. 그냥 실패할 수밖에 없어요.
어.
목표 자체가 제대로 돼 있지 않기 때문에, 그러니까 나를 위한, 정말 내가 나의 주인이 되기 위한 목표가 아니기 때문에, 그러면 실패를 경험을 하게 되고, 근데 이 실패를 한 번만 경험하는 것은 아닙니다. 목표가 잘못돼 있으니까 계속 반복된 경험을 할 수밖에 없어요. 예를 들어서 목표가 갑자기 나 부자 되기 뭐 이런 목표다라고 하면은, 네, 그 목표는 일 분 일 초 매일매일 하루 이십사 시간 일주일, 네, 계속 실패밖에 할 수가 없거든요.
맞아요. 네. 네. 아, 음,
그럼 그게 이제 반복이 되면은 좌절이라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이 좌절이라는 가치가 계속 반복적으로 내면을 차지를 하게 돼요. 그렇게 됐을 때 또 실패를 하고 좌절하고 그 속에서 얻게 되는 것이 이제 무기력, 무력함, 이제 학습된 무기력이라는 표현을 쓰게 되는데요.
어,
네. 근데 그 무력함이 계속 반복될 수 없는, 반복될 수밖에 없는 그런 과정으로 진행, 지금 진행이 되고 있으세요. 그렇다면은 필요한 것은 이 프로세스에 대한 이해가 되셨다면, 자, 처음부터 최초의 첫 시기부터 변경이 되어야 되는 거죠.
네.
네, 목표가 나에게 심리적으로 건강한 목표를 가질 수 있도록, 그러기 위해서는 그 목표의 기준을 알아야 되고요. 어떤 목표가 그렇다면 나를 위한, 내가 건강해질 수 있는, 내 정체성을 아- 찾을 수 있는, 내가 나의 주인이 될 수 있는 그런 목표인가, 이 기준을 아셔야 돼요. 네.
그러면 그 기준은 어떻게 정하는 건가요?
어, 그 기준을 이제 제가 설명을 드릴 겁니다.
네, 네.
<laughs> 네, 이 기준이라는 것은 사실 굉장히 많은 부분이 존재를 해요.
<laughs>
대표적인 세 가지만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네.
그리고 일단 그 중에서 현실성, 여기서 현실성은 내가 통제를 해서 컨트롤을 할 수 있는가, 그 목표가, 그래서 내가 나의 힘으로 달성이 가능한 목표인가, 이 부분에서 우리는 어릴 때부터 제대로 교육이 되어 있지 않아요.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네.
나 어릴 때부터 제일 많이 들어온 얘기가 뭐지? 가정에서. 음. 일단 성공해라.
성공해라. <laughs>
또 어떤 얘기 들어오셨어요?
꿈이 커야 된다.
아, 맞아요.
네.
또 일 등 해라.
어, 맞아. 일 등 해라.
일 등 해라. 지지 말아라. 뭐 부자가 되라. 좋은 대학에 가라. 네. 그리고 네, 그리고 뭐 어떤 어떤 직업들을 가져라.
실수 없이 그죠? 네.
네.
사실은 우리가 컨트롤할 수 없는 것들에 대해서 이미 어릴 때부터 우리는 굉장히 많이 익숙해져 있어요. 그런 목표를 세우는 데 있어서.
음, 음.
그러한 목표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 무기력으로, 무력함으로 빠지게 되는 너무나도 좋은 루트예요.
어,
실패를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네.
근데 문제는 그런 목표에 대해서 이야기는 하는데, 근데 그 다음 단계에 무엇을 해야 되는가에 대한 설명은 사실 해주지 않아요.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그 앞단에 세워야 되는 수많은 목표들이 존재를 하는데, 현실적으로 내가 할 수 있는 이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하지 않는 것, 혹은 들었지만 우리가 잊는 것, 이게 이제 좀 문제가 될 수 있는 거죠. 자, 그러면 바꿔볼게요. 인턴 기간 동안 잘리지 않기가 목표가 아니라 음, 뭘로 목표를 바꿀 수 있을까요? 현실적인 목표로.
인턴 기간에 잘리지 않기?
네.
너무 그런 거에 세뇌돼 있어갖고 이걸 바꾸려고 하니까 머리가 하얘지는데요?
현실적으로 내가 할 수 있는, 내가 컨트롤할 수 있는, 예를 들자면은 인턴 기간에 이야기를 했는데 잘리지 않기가 아니라 뭐, 뭐 예를 들자면 정시에 출근을 해서 뭐 정시에 퇴근을 하기, 뭐 물론 이건 회사마다 분위기가 되게 다르겠지만 적어도 그 시간에 있어서 시간을 칼같이 내가 지키는 것, 예를 들어서 뭐 미팅 시간이 있다거나 회의 시간이 있다거나 할 때 늦지 않고 그 정시에 혹은 오 분 전에 혹은 십 분 전에 자리에 뭐 착석을 해서 무엇인가를 준비를 하기, 혹은 뭐 어떤 자료를 준비를 해야 된다면은 이걸 뭐 어떤 식으로 하기, 현실적으로 내가 할 수 있는 것에 이제 초점을 맞춰야 돼요.
네. 아, 어, 네네, 아, 네.
자, 그렇게 됐을 때의 가장 좋은 강점은 뭐냐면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그 무기력으로 이르는 루트에서 벗어날 수가 있어요.
아,
무슨 말이냐면 실패의 경험이 아니라 성공의 경험이 누적이 되게 돼요.
그러면 그게 작은 것이더라도 그 성공의 경험은 긍정 정서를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긍정적인 인지를 만들어내고요. 무슨 말이냐면 쉽게 말하면 좋은 생각과 좋은 감정을 가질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첫 번째 기준, 현실성.
음.
이 부분을 꼭 기억을 해주셔야 돼요.
현실성.
네, 현실성.
현실성.
네, 그리고 이 현실성이라는 부분은 그렇다고 해서 뭐 너무 이렇게 자잘한 목표들만 세우라는 것은 아니고 큰 최종적인 어떤 목표가 있다면 그 앞단에 현실적으로 내가 할 수 있는 것들을 먼저 달성을 하면서 점차적으로 뒷단으로 다가가라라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네, 네. 음.
네, 오해를 하시면 안 돼요.
네. 뭐 현실적인 거 할 수 있어요.
네. 음흠, 음흠.
그럼 두 번째는 뭘까요, 기준이?
자, 두 번째는 구체성이라는 부분이에요. 네, 무슨 말이냐면
어, 그러네. 아, 네, 맞아요.
모, 모호함이라는 부분이 가급적 없어야 돼요.
음흠.
모호함이라는 부분이 존재하지 않아야, 그래야 그 목표는 진짜 가치를 가질 수가 있습니다. 주체가 이제 내가 되고 내가 무엇을 할지 숫자를 명확하게 정해서 성공과 실패, 그리고 성공을 했다면은 거기에 대해서 나에게 어떤 식으로든 적절한 보상을 준다라고 하면은 무력함의 늪에 빠지지 않고 좀 벗어날 가능성이 훨씬 높게 돼요. 마지막 하나는 어, 사실 우리나라에 계신 분들이 굉장히 못하면서도 은근히 잘하는 부분이기도 해요. 어떤 부분이냐면 긍정성이라는 부분인데요.
아, 이거 제일 어려울 것 같은데.
네, 이건 이제 무슨 말이냐면 어, 근데 그 긍정성의 의미를 명확하게 이해를 해야 돼요.
<laughs>
나에게 긍정적인, 네, 나에게 내가 이 목표를 세워서 했을 때 결과가 나한테 좋은, 그것을 하면서도 나한테 좋고 달성을 했을 때 그 다음에 발생할 수 있는 것들이 최대한 나에게 긍정적으로 좋은, 네, 이 긍정성의 개념을 좀 이해를 해주셔야 됩니다.
아,
이 현실성과 구체성의 기준에서 봤을 때는 굉장히 많은 것들이 정말 심리적으로 건강한 좋은 목표라고 할 수 있는데, 세 번째, 나한테 긍정적인가, 나한테 좋은가, 이 부분을 꼭 염두에 두셔야 돼요.
아,
이 세 번째 기준에서 벗어나게 된다면은 그 목표는 달성을 한다고 해도 하면 할수록 이유는 모르겠는데 내가 점차적으로 시간이 지날수록 자존감이 더 내려가는 그런 목표가 될 수밖에 없어요.
어.
그래서 이 이외에도 뭐 굉장히 중요한 부분들이 이 목표라는, 심리적으로 건강한 목표라는 부분엔 존재를 하는데요. 그거는 기회가 된다면 다음 기회에 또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소장님이랑 얘기를 해봤는데 그래도 제가 생각하지 못했던 질문들이 너무 많아서 깜짝 놀랐어요.
<laughs> 네.
저도 나름대로는 생각을 많이 하고 사는 사람이라고 생각했는데 이런 부분에 있어서 놓치고 있는 게 되게 많았더라고요.
네.
그래서 한번 이 영상을 <laughs> 제가 편집하거든요. <laughs> 편집하면서 다시 한번 곱씹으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아닙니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의 모든 고민이 해결될 때까지 아, 안녕, 당신의 고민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 당신의 고민. 네, 부탁드립니다.
안녕.
<laughs>